이 무기가 사실이면 한국은 핵 보유국보다 무서운 나라다.
미국 국방부의 발표가 전 세계를 패닉에 빠뜨렸습니다. 모든 나라가 한국을 무시했지만 한국은 조용한 반전을 준비하고 있었죠. 한국이 아무도 모르게 개발한 이 무기의 정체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어떻게 이런 반전을 만들 수 있었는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펜타곤 지하 상황실에 앉아있던 그날 새벽을 저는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거대한 스크린들이 벽면을 가득 메우고 있었고 수십 명의 분석관들이 각자의 모니터 앞에서 숨죽인 채 데이터를 응시하고 있었죠. 새벽 3시가 조금 넘은 시각, 갑작스러운 경보음이 상황실 전체를 깨웠습니다. 북한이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는 첫 보고가 들어왔고 저는 본능적으로 의자에서 일어나 중앙 스크린으로 다가갔습니다. 레이더 화면에는 완벽한 포물선을 그리며 상승하는 미사일이 선명하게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추진체의 열원 신호도 정상이었고 비행 각도도 계산된 대로였어요. 그런데 고도 32km 지점을 지나는 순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궤적을 나타내던 선이 갑자기 흐트러지더니 미사일이 그대로 힘을 잃은 듯 바다를 향해 떨어지기 시작하는 게 아니겠어요. 폭발도 없었고 파편도 감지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마치 전원이 꺼진 장난감처럼 추락할 뿐이었죠. 저는 즉시 통신 담당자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혹시 우리 측에서 전자전 공격을 실시했는지 아니면 요격 미사일을 발사한 기록이 있는지 확인해 달라고 했죠. 담당자는 몇 차례 시스템을 점검한 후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어떤 교란 신호도 발신되지 않았고 요격 시스템은 작동조차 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어요. 주변에 있던 다른 분석관들도 하나둘 모여들어 화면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모두의 얼굴에는 당혹감이 역력히 드러나 있었죠. 저는 다시 한번 레이더 기록을 재생해 보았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미사일은 그저 멈췄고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 순간 제 머릿속에는 한 가지 생각만이 맴돌았습니다. 만약 우리가 막은 것이 아니라면 도대체 무엇이 저 미사일을 멈춘 것일까요? 마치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계산된 순간에 개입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로부터 몇 시간 후 전 세계 언론이 일제히 이 사건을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CNN에서는 긴급 뉴스 속보를 내보냈고 BBC는 군사 전문가들을 스튜디오로 불러들였죠. 러시아 외무부는 즉각 성명을 발표하며 이것이 미국의 새로운 전자전 무기 실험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중국은 한 발 더 나아가 전자기 펄스 실험의 가능성을 제기했고 일본은 극초음속 교란 기술이 사용되었을 거라 추측했어요. 각국의 주장은 제각각이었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미국을 지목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죠. 저는 상황실에서 쏟아지는 외신 보도들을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묘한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우리가 영웅으로 칭송받고 있었지만 정작 우리 자신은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조차 모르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우리 데이터베이스에는 다른 나라들이 언급하지 않은 아주 미세한 흔적 하나가 남아 있었죠. 기술팀이 작성한 분석 보고서를 읽으면서 저는 등골이 서늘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미사일이 멈춘 지점에서 열 발생은 전혀 감지되지 않았지만 특정 주파수 대역에서 아주 짧은 에너지 간섭이 포착되었다는 내용이었어요. 그것은 폭발이나 물리적 충격과는 전혀 다른 형태였습니다. 마치 미사일의 전자 시스템만을 정밀하게 겨냥한 것처럼 보였죠. 한 젊은 분석관이 조심스럽게 의견을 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능 정지가 아니라 누군가가 표적을 식별하고 판단한 후 선택적으로 무력화한 것처럼 보인다는 거였어요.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 한구석이 무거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판단이라는 단어가 제 머릿속에서 계속 울려 퍼졌죠. 기계가 판단을 한다는 것, 그것도 전쟁 무기를 대상으로 말입니다. 저는 쓴웃음을 지으며 중얼거렸지만 그 불안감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어요. 다음 날 위성 영상 분석팀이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그들이 발견한 것은 기존의 모든 상식을 뒤흔드는 내용이었죠. 북한 미사일이 궤도를 이탈하기 직전 단 한 프레임에 포착된 미세한 빛의 흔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저는 어두운 회의실에서 그 영상을 수십 번 반복해서 보았어요. 화면을 아무리 들여다봐도 그 빛은 너무나 희미해서 육안으로는 거의 구분이 불가능했습니다. 기술팀이 영상을 최대한 확대하고 대비를 조정한 후에야 미사일 주변에 찰나처럼 스쳐 지나간 무언가를 확인할 수 있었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 빛이 지나간 직후 미사일의 유도 장치가 완전히 무력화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열원도 없었고 방사능 잔류물도 검출되지 않았어요. 그저 빛만이 있었고 그 후 미사일은 멈췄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정확하게 계산된 개입이었죠. 그날 저녁 CNN의 한 군사 전문 기자가 흥미로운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그는 카메라를 응시하며 마치 보이지 않는 빛이 스스로 결정을 내린 것 같다고 말했어요. 저는 호텔 방에서 그 방송을 보면서 온몸에 소름이 돋는 걸 느꼈습니다. 결정이라는 단어가 또다시 제 귓가를 맴돌았죠. 빛이 결정을 내린다는 것, 그것도 무엇을 멈춰야 할지를 스스로 판단한다는 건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기술적 성취를 넘어선 전쟁의 본질 자체를 바꿀 수 있는 무언가라는 예감이 들었어요. 누군가는 이미 그 기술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 누군가가 누구인지 우리는 전혀 알지 못한다는 거였죠. 그리고 그 사실이 저를 가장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사흘 후 백악관에서 긴급 국가안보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저는 보좌관 자격으로 그 자리에 참석할 수 있었죠. 회의실 안은 긴장감으로 가득했고 각 기관의 대표들이 저마다의 주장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DARPA 국장은 이것이 러시아의 새로운 전자전 실험이라며 우리가 즉각 대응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어요. 국방정보국 대표는 중국의 신형 무기일 가능성이 크다며 정보 수집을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각자의 의견은 명확했지만 어딘가 석연치 않은 구석이 있었죠. 저는 조용히 손을 들고 발언권을 요청했습니다. 회의실의 시선이 일제히 저에게 쏠렸어요. 저는 침착하게, 그러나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발생한 모든 사건이 한반도 주변에서만 일어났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한다고요. 그 순간 회의실은 잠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그러나 그 정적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곧 누군가 피식 웃음을 터뜨렸고 그 웃음은 순식간에 회의실 전체로 퍼져나갔어요. 한 고위 관계자가 비아냥거리듯 말했습니다. 한국이라니, 설마 그들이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하느냐는 투였죠. 다른 참석자들도 고개를 저으며 동조했습니다. 한국의 방산 기술이 최근 발전한 건 맞지만 이 정도 수준의 무기 체계를 독자적으로 개발했을 리 없다는 거였어요. 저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날 오후 국방부는 공식 브리핑을 통해 발표했죠. 미군의 조기경보 체계가 북한 미사일을 성공적으로 탐지하고 무력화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언론은 일제히 미국의 기술력을 찬양하는 기사를 쏟아냈어요. 저는 그 브리핑문을 읽으며 씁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영웅이 되는 동안 진짜 주인공은 어둠 속에 조용히 숨어 있었던 거죠. 일주일 후 저는 한미 방산협력 대표단의 일원으로 서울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도시는 놀라울 정도로 평온해 보였어요. 고층 빌딩들이 하늘을 찌를 듯 솟아 있었고 거리는 질서정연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표정에는 불안이나 공포가 전혀 보이지 않았죠. 마치 며칠 전 한반도 상공에서 벌어진 그 기묘한 사건이 다른 세계의 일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다음 날 우리는 경기도에 위치한 한 방산업체의 연구시설을 방문했어요. 거대한 격납고 안에는 KF-21 전투기가 줄지어 서 있었고 야외 시험장에는 K9 자주포와 천궁2 미사일 발사대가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모든 시스템은 마치 하나의 유기체처럼 정교하게 연결되어 있었죠. 저는 그 광경을 보며 감탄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무시했던 나라의 기술력이었어요.
시연이 끝난 후 한 한국인 연구원이 우리 일행을 회의실로 안내했습니다. 그는 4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차분한 인상의 남자였죠. 우리가 기술적인 질문을 쏟아내자 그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요즘 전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판단이라고요. 저는 그 단어에 반응하며 되물었습니다. 판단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달라고 했죠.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무엇을 언제 멈춰야 하는지를 아는 것, 그것이 진정한 기술의 시작이자 끝이라고요. 저는 그 말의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그의 눈빛만은 선명하게 기억합니다. 거기엔 흔들림 없는 확신이 담겨 있었어요. 그것은 자랑이나 과시가 아니라 이미 답을 알고 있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고요한 자신감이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서도 그 눈빛이 계속 제 머릿속에 남아 있었죠. 서울에서 돌아온 지 사흘 만에 또다시 경보가 울렸습니다. 이번에도 북한의 미사일이었고 이번에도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미사일은 상승하다가 갑자기 궤도를 잃었고 아무런 폭발 없이 바다로 떨어졌습니다. 이제 전 세계는 더 이상 이것을 우연으로 치부할 수 없었죠. 러시아는 즉각 성명을 발표하며 미국이 금지된 무기 실험을 자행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중국은 한 발 더 나아가 이것이 한미 공동으로 개발한 신형 무기 체계라고 주장했어요. 양국 모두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긴급회의 소집을 요구했습니다. 국제사회의 분위기는 급격히 악화되기 시작했죠. 한편 미국 국방부는 다급하게 해명에 나섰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신형 무기도 사용한 적이 없으며 만약 한국이 독자적으로 실험을 진행했다면 우리는 그것을 사전에 알지 못했다는 입장이었어요. 그 순간 모든 시선이 한국으로 쏠렸습니다. 그런데 한국 정부의 반응은 놀라울 정도로 간결했습니다. 외교부 대변인은 단 한 문장으로 입장을 밝혔죠. 우리는 공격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더 이상의 설명도 변명도 없었어요. 그 침묵이 오히려 국제사회에 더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각국의 정보기관들은 한국의 군사 기술을 재평가하기 시작했죠. 뉴욕타임스는 일면에 긴 분석 기사를 실었습니다. 한국의 침묵은 무능력의 표시가 아니라 가장 정교한 형태의 대답일 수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그 기사를 읽으며 서울에서 만났던 연구원의 눈빛을 떠올렸습니다. 그 고요한 확신, 설명할 필요조차 느끼지 않는 그 태도 말이죠. 그들은 이미 답을 알고 있었고 때가 되면 세상이 스스로 깨닫게 될 거라 믿고 있었던 겁니다. 상황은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악화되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이 동시에 군사 경계 태세를 최고 수준으로 격상시켰다는 정보가 들어왔어요.
양국의 정찰위성들이 한반도 상공을 24시간 감시하기 시작했고 군함들이 동해와 서해로 집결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내에서도 공포가 확산되고 있었죠. 주요 언론들은 연일 전쟁 가능성을 경고하는 기사를 쏟아냈고 국방부에는 의회의 질의가 폭주했습니다. 저는 상황실에서 거의 밤을 새우다시피 하며 상황을 모니터링했어요. 긴장감은 시간이 갈수록 고조되었고 누구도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제 휴대전화가 요란하게 울렸죠. 북한이 대규모 도발을 감행했다는 긴급 통보였습니다. 펜타곤에 도착했을 때 상황실은 이미 아수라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스크린에는 수십 개의 미사일 궤적이 동시에 표시되고 있었죠. 북한이 한꺼번에 대량의 단거리 미사일을 발사한 겁니다. 표적은 명확했어요. 서울이었습니다. 분석관들은 비상통신망을 통해 한국 측에 경보를 전달하느라 정신이 없었죠. 그런데 몇 분 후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스크린 위에 미사일 궤적들이 하나씩 마치 촛불이 꺼지듯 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첫 번째가 사라지고 두 번째가 사라지고 세 번째, 네 번째가 연이어 사라졌습니다. 요격 신호는 전혀 감지되지 않았죠. 폭발도 파편도 없었습니다. 미사일들은 그저 조용히 하늘에서 지워지고 있었어요. 상황실에 있던 모든 사람이 숨을 죽인 채 그 장면을 지켜보았습니다. CNN의 생중계 화면에서는 앵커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고 있었죠. 이번에는 누구도 발사하지 않았지만 전쟁은 끝났다고요. 일주일 후 뉴욕의 유엔 본부에서 긴급 안전보장이사회가 소집되었습니다. 저는 미국 대표단의 일원으로 그 역사적인 순간에 참석하게 되었죠. 회의장은 각국 대표들과 언론진으로 가득 차 있었고 긴장감은 극에 달해 있었습니다. 러시아 대표가 먼저 발언권을 잡았어요. 그는 단호한 어조로 미국이 금지된 무기를 실전에 사용했다고 규탄했습니다. 중국 대표도 이에 동조하며 즉각적인 조사와 기술 공개를 요구했죠. 미국 대표는 필사적으로 해명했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회의장은 점점 혼란스러워졌고 각국의 비난은 더욱 거세졌어요. 그때 조용히 앉아있던 한국 대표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회의장은 순식간에 정적에 휩싸였죠. 그는 마이크 앞에 서서 침착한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숨기지 않겠다고요. 그의 신호에 따라 대형 스크린에 영상이 재생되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에서 사라지는 미사일들의 모습이 생생하게 담겨 있었어요. 그리고 화면 한쪽에 자막이 나타났습니다.
AI 기반 지향 에너지 방어체계 블록건이라는 이름이 선명하게 표시되었죠. 한국 대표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방어를 자동화한 시스템이 아니라 판단을 자동화한 시스템이라고요. 그 말이 끝나자 회의장은 완전한 침묵에 잠겼습니다. 저는 의자에 앉은 채 가슴이 두근거리는 걸 느꼈어요. 이것은 단순한 기술 공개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전쟁의 본질 자체를 바꿀 수 있는 혁명이었죠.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것은 기술이 아니라 철학이라고요. 한국은 무기가 아닌 사상을 만들어낸 겁니다. 다음 날 한국 정부는 유엔 본부에서 기술 브리핑을 개최했습니다. 저는 다른 각국 대표들과 함께 그 자리에 참석했죠. 한국의 수석 연구원이 단상에 올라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블록건은 수천 개의 광위상 배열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것이 실시간으로 표적을 감지하고 분석한다는 거였어요. 단순히 탐지만 하는 게 아니라 각 표적의 위협도를 스스로 계산하고 판단한다는 설명이었습니다. 그 판단 속도는 사람보다 수천 배 빠르며 정확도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다고 했죠. 화면에 기술 데이터가 표시되기 시작했습니다. 표적 식별 정확도 99.7%, 반응 시간 0.03초, 요격 단가 $50, 실패율 0%라는 수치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저는 그 숫자들을 보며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기 체계를 뛰어넘는 것이었죠. 연구원은 계속해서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블록건은 폭발 대신 소멸을 선택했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진정한 방어는 피해 없이 위협을 제거하는 것이기 때문이라고요. 전쟁이 끝나려면 방어 자체가 완벽해야 하며 그래야만 공격의 의미가 사라진다는 게 그들의 철학이었습니다. 브리핑이 끝난 후 회의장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대표는 경악했고 어떤 대표는 감탄했죠. 그러나 모두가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전쟁의 규칙이 바뀌었다는 것을요. 한국은 과학이 아닌 결심으로 승리를 거둔 겁니다. 그것도 단 한 발의 총알도 쓰지 않고 말이죠. 기술 공개 직후 세계 각국의 움직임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빨랐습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 유럽연합이 잇따라 한국에 접촉해왔죠. 표면적으로는 협력을 제안했지만 실제로는 기술 공유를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국제 군비 균형을 위해 이 기술을 공동으로 관리하자는 명분이었어요. 어떤 나라는 막대한 자금을 제시했고 어떤 나라는 동맹 강화를 조건으로 내세웠습니다. 저 역시 미국 정부의 지시를 받고 한국 측과 비공식 접촉을 시도했죠. 서울의 한 호텔 라운지에서 한국 정부 관계자를 만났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이 기술이 전 세계의 평화에 기여할 수 있다면 함께 나누는 것이 어떻겠냐고요. 그는 차분하게 제 말을 들었지만 표정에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가 입을 열었을 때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우면서도 단호했습니다. 한국은 이 기술을 거래할 생각이 없다고 했어요. 이것은 무기가 아니라 결심이기 때문이라는 게 그의 설명이었습니다. 저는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하려 애썼지만 쉽게 와닿지 않았죠. 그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만약 이 기술이 잘못된 손에 들어간다면 그것은 방패가 아니라 가장 무서운 창이 될 것이라고요. 판단의 기준이 다르면 같은 기술도 전혀 다른 결과를 낳는다는 겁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먹먹해지는 걸 느꼈어요. 우리는 힘으로 평화를 주장해 왔지만 그들은 평화로 힘을 증명하고 있었던 겁니다. 한 달 후 북한이 마지막 도발을 감행했습니다. 이번에는 전 세계의 언론이 실시간으로 그 순간을 중계했죠. 위성방송사들은 특별 편성을 통해 한반도 상공을 비추고 있었고 수억 명의 사람들이 화면 앞에 모여 있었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4발이 동시에 발사되었어요. 그리고 예상대로, 아니 예상했던 것보다 더 완벽하게 모든 미사일이 공중에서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폭발도 없었고 잔해도 떨어지지 않았죠. 세계는 경악과 감탄을 동시에 터뜨렸습니다. 한국의 기술이 100% 실전에서 검증된 순간이었죠. 그러나 그로부터 며칠 후 충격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한 유럽 국가가 블록건을 복제하려다 대형 폭발 사고를 일으킨 겁니다. 긴급 뉴스가 전 세계로 타전되었습니다. 실험실이 완전히 파괴되었고 연구원 3명이 중상을 입었다는 내용이었어요. 각국은 즉시 한국의 상세한 기술 자료를 요구했지만 한국 정부의 반응은 냉정했습니다. 대신 그들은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죠. 그의 표정은 단호했고 목소리에는 흔들림이 없었어요. 판단이 없는 빛은 무기일 뿐이며 판단이 있는 빛만이 진정한 방패가 된다고요. 기술을 복제하는 것은 가능할지 몰라도 그 기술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판단력까지 복제할 수는 없다는 게 그의 경고였습니다. 그로부터 6개월 후 유엔 특별 세션이 개최되었습니다. 주제는 새로운 국제 군비 통제 체계의 수립이었죠. 저는 이번에도 미국 대표단의 일원으로 참석했습니다. 회의장에는 전 세계 190여 개국의 대표들이 모여 있었어요. 모두가 한국 대표의 기조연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외교부 장관이 연단에 올랐죠. 그는 침착하게 원고를 펼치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총 대신 빛을 선택했고 지시 대신 판단을 선택했다고요.
그것은 단순히 기술적 선택이 아니라 인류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선택이었다는 겁니다. 그의 목소리는 회의장 전체를 울렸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누가 더 강한 무기를 가졌는가를 경쟁하지 않아도 된다고, 이제는 누가 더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가를 고민해야 할 때라고 말했어요. 연설이 끝나자 회의장은 기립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박수를 치면서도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지난 몇 달간의 모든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펜타곤 상황실에서 처음 목격했던 그 기묘한 사건부터 서울에서 만났던 연구원의 확신에 찬 눈빛까지요. 그 모든 순간이 이 자리로 이어져 왔던 겁니다.
한국 무기에 대한 이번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감동속삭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